C클래스. 자, 보시면요. 자, 자막에도 나오죠. 자, 일단은 방송 앞서서 제가 한번 요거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보십시오. C클래스. 자, 가격을 한번 보세요. 가격. 요렇게. 자, 보시면은 원래 백, 천팔백삼십만 원짜리 지금 저희가 천칠백삼십만 원에 백만 원 할인해서 지금 팔고 있고, 자, 보시면 여기 팔 일 무료 환불도 있죠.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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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예. 천, 천칠백삼십만 원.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어쨌든 할인도 이렇게 지금 저희가 타임딜 할인 들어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자, 이 차량 한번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 십팔 년, 십팔 년 이월에 출고가 됐었던 벤츠 C클래스 이이공 D 포매틱입니다. 포매틱이기 때문에 사륜구동 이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씨 이이공 D이기 때문에 이천이백 씨씨예요. 이천 씨씨 맞습니다. 이천 씨씨. 이천이백 씨씨입니까? 맞죠? 이천이백 씨씨가 맞습니다. 네, 이천이백 씨씨고, 그 다음에 사륜구동에, 자, 어, 이 차량이 그렇다고 사고가 있냐? 아니요, 지금 사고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자, 판매가가 천팔백삼십에서 천칠백삼십만 원이고요. 자, 타임딜 기간이 있잖아요. 저희가 이제 타임딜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이 종료가 되면 아마 이 차는 없을 겁니다. 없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지금 사셔야 된다. 기회를 주고 사셔야 된다. 그리고 아, 다들 아시다시피 이 삼각별 하나로 끝나거든요, 이거. 네, 이거 삼각별. 아, 예, 알겠습니다. 삼각별 하나로 끝나기 때문에 그렇게 연비도 아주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자, 피디님 모셔가지고 한번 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디님 여기 자 삼각별 먼저 찍어주세요, 빨리. 삼각별. 네. <clears throat> 아, 웅장합니다. 삼각별. 지금 화면에 안 나오는데, 자, 삼각별 굉장히 세련됐고요. 보십시오. 아, 메르세데스 벤츠 엠블럼까지. 네. 어떻게 알아? 재밌게 하면 됩니까?
지금 불나서 삼각별 얘기하면 안 된다고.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네, B, B사로 하겠습니다. B사. 자, B사. B사. 자, 보면은, 자, 라이트 한번 보십시오. 엘이디, 엘이디 하이 퍼포먼스라고, 예, 이게 또 B사만의 그런 이제, 자, 라이트 보시면 굉장히, 요거 보시면 이게 C클래스이기 때문에 한 줄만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한 줄로 나오고 <clears throat> 안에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예, 그 turn signal 방향지시등 켰을 때 깜빡이가 엘이디 나온다 보시면 되고, 자, 휠 한번 보십시오. 자, 휠은 누가 봐도 연비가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휠입니다. 디자인 보시면. 예. 그래서 자, 타이어는 <clears throat> 타이어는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네, 오케이. 안 남아 있는 걸로.
천천히.
알겠, 아, 너무 빠릅니까? 알겠습니다. 자, 타이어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데 <clears throat> 요거는 나중에 이제 좀 고객님이 운행하시다가 교체하시는 거를 제가 좀 권장을 드리고, 휠은 지금 보시다시피 스크래치 없이 조금만, 아, 예.
응? 아, 아, 아.
아, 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스크래치만 조금 있는 아주 깔끔한 상태다. 자, 도장면 한번 보십시오. 도장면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지금 휀다랑 요런 데 보시면 굉장히 문짝이랑 깨끗하고, 자, 아, 문, 문 열 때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이 문, 문 열 때 그 감. 자, 이거 보십시오.
도어, 도어.
아, 도어. 자, 도어. 자, 아, 안쪽 봐야 됩니다. 좀 실내.
아.
자, 실내 앉아 봐주시면, 자, 여기 보시면, 자, 이게 또 비사만의 특징입니다. 자, 비사만의 특징. 메모리 시트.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통, 통풍이 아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한번 보십시오. 뭔가 잘 달릴 것 같은 그런 시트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세미 버킷 형태의 그런 가죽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인조가죽, 인, 인조가죽이시랍니다.
인조가죽, 인조가죽.
네, 인조가죽입니다.
인조가죽입니다.
자, 우리 저, 저 과장님께서 비사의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 문짝도, 자, 보시면 깨끗하죠. 자, 이게, 이게 이제 뭐겠습니까? 이게 지문인식이거든요.
음?
띵띵. 네.
지문은 아니에요.
네, 지문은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 딱 하면은 그냥 터치식으로, 예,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도어 핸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door catch.
어, 캐치.
<laughs> Door catch랍니다. 자, 뒤에 보면, 네, T, 네, 킬, 아, keyless go.
Keyless, keyless go. Keyless go 시스템.
알겠습니다. 보면은, 자, 피디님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가 있나요? 맞죠? 없죠? 네. 맞습니다. 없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뒤로. 자, 휠, 휠 한번 봐주세요. 휠. 뒤쪽. <coughs> 휠 깔끔합니다. 네. 아, 조금 끝에만 조금 스크래치 있으면 이거는 뭐 넘어가도 됩니다. 자, 넘어가시고. 자, 이거 보십시오. 자, 이게. 자, 이게, 아, 네. 요게 이제 비순정. 이게 순, 순정입니까?
음, 음.
어, 순정이시랍니다. 어, 아, 아, 이게 저도 봤는데, 근데 순정은 까만색이 아닌가 싶긴 한데, 순정 스포일러까지 들어가 있고, 자, 이게 포매틱. 아, 포매틱에만 아마 스포일러가 들어갈 거예요. 맞습니다. 예, 포매틱만. 일반 이제 이륜 모델은 안 들어가는데, 씨 이백이십 디의 포매틱은, 예, 스포일러가 들어가는 겁니다. 들어가서 그래서 순정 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열면, 네, 역시 비사는 트렁크 투박하게 열리네요. 아주. 자, 트렁크 공간은 그냥 아반떼 수준이라고 보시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반떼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네, 오, 안쪽에도 히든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 그런 트렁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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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죠? 근데 이건 제, 아, 시트 눕히는 거. 아, 맞네요. 자, 아, 폴딩 시트, 폴딩 맞습니다.
음, 폴딩, 폴딩.
자, 보시면 뒤쪽 자, 이쪽에 시트도 한번 보시고, 자, 앞쪽으로 탑승해 가지고 저희랑 같이, 자, 타세요 피디님. 자, 와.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키 let's go.
자, 자, 자. 네, 됐어요.
예, 아. <laughs> 자, 이거는 뭐냐면, 자, 이거는 어, 버튼을 끼워도 되고요. 요걸로도 됩니다. 예, 그렇죠. 끼워가지고 바로 시동을 끄고 열 수 있는, 제가 어, 제, 잠시만요. 제가 요런 거 있습니다. 아, 아. 자, 여기 이겁니다. 예. 여기 이걸로 했을 때 끄고, 자, 예를 들어서 이게 키가 안 먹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냥 요렇게, 자, 요 앞에 요렇게 여기를 꽂아 가지고 요렇게 돌려서 요렇게 하면 이제 시동이 걸리기도 하고요.
둘 다 되나 봐요. 둘 다 돼요.
아, 이건 또 이렇게 해서 빼야 되네. 좀 번거로운 면이 있네요. 그래서 자, 차키는 참고로 두 개 있습니다. 차키는 참고로 두 개 있고, 자, 계기판 한번 봐주십시오. 기판이, 네, 기판이 좀 봐주세요. 자, 기판이 보시면 문을 닫아야겠습니다, 피디님. 네. 좌측 후면 시트 등받이 아까 제가 제껴가지고 지금 알림이 뜨네요. 자, 누르면은 가만있어 보시죠. 자, 자, 트립. 자, 보시면은 현재 주행거리 구만 오천백십사 킬로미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크게 옵션이 막 엄청 좋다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는데, 자, 이게 수입차들의 장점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반떼급에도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비사, 비사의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 어, 필름 같은 게 붙어 있네요. 약간 무광 필름. 자, 그리고 후진 넣으면 이렇게 후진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공조장치, 예, 많이 보던 그런 그림이죠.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딱깍딱깍 딱깍 해서 이렇게 정밀하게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인포테인먼트도 나오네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자, 오, 시원합니다. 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쓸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씨디키, 아, 씨디피, 씨디피 굉장히 이제 아날로그적인 요런 것도, 근데 얘, 얘네들은 뭔가 좀 감성이 있는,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깜빡이 버튼하고, 사실 뭐 버튼 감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네, 좀 뭔가 네, 조금 저렴한 느낌이 납니다. 약간 <laughs> 개인적으로. <laughs> 예, 째려보시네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 부분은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뭐 버튼은 그렇지만 요런 부분은 진짜 어, 이 비사에서 아주 잘하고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죠. 그래서 여기서 자, 주행 모드도 조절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은 뭐 individual, indivi, indi, indi, individual, 그 다음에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컴포트 있는데 요거는 그건 없네요. 자세 제어가 꺼지진 않네요, 지금 보니까.
네. 원래는 이제 좀 달리는 차들은 이 스포츠 플러스 놓으면은 자세 제어가 꺼지는데 요거는 꺼지진 않습니다. 아, 벤츠는 아 원래 벤츠는 원래 없답니다.
벤츠도 원래 없어요.
원래 꺼지는 게 없대요. 어 그러면 되게 안정적일 것 같은데 한번 밟고 나가볼까요? 플러스 모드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렇다. 그, 자, 양문형. 예, 이것도 좀 고급스럽습니다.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급이 있는 뭐 기아로 치면 한 케이 팔, 예. 국산 저 현대로 치면 그랜저 정도 돼야 이 양문형으로 열리거든요. 근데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옵션.
그랜저도 이렇게 열리더라.
아, 아마 케이 나인은 아, 그렇게 열립니까? 제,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무튼 <laughs> 그렇다라고 하십니다. 네, 아, 썬루프까지. 자, 옵션 추가돼가지고, 자, 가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팔백삼십에서 천칠백삼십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차로 넘어가